혹 시민들은 김제 과연 어디에서 주거하고 계시는가, 전주에 아파트가 있다, 상가도 있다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잠깐 짧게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제에서 주거도 하고 있고 2013년도 나오면서 계속 살고 있는데
주거지가 어디입니까 정확히?
김제시 백학로 835번지 용군마을입니다.
거기서 식사도 하시고 주무시기도 하고 그러십니까?
예, 예, 예.
혼자?
아니요, 안 식구하고 같이.
또 후보님께서는 후보님과 사모님께서 함께 백학동에 거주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마을 분들도 후보님과 사모님이 그곳에 살지는 않는다고 그래요. 김제 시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정말 그곳에서 두 분이 살림을 하시면서 살고 계시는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 두 분이 그곳에서 이곳에서 살고 계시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지난번에 지지난주에도 거기서 고구마 심을 때 같이 심고 거기에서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숙식을 하시고 식사를 하시고 여기서 예.
지금은 안전 문제 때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저도 나와 있고 안 식구도 나와 있습니다.
후보님께서 이렇게 저번에도 답변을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백학동 835번지에서 살고 계신다라고 답변을 하셨어요.
네. 네.
과연 이런 데서 살고 있을까? 예? 이건 뭐 제가 답변을 들으라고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이, 우리 시민들이 현명하게 저는 판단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제시의 수장이 되기 위해서는 시민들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에서 저희 말씀을 좀 드린 것이고요. 제가 또 첫 번째 토론회에서 김제시 백학동 835번지에 사시냐 그랬더니 사신다. 다음 토론회에서 사시냐고 다시 한번 묻겠다고 했더니 안전 문제로 살지 않는다고 번복하셨어요. 그럼 지금 후보자 주거지는 어디입니까?
그래서 이제 김제 신풍동에 있습니다. 형님 집에 있습니다.